백제 고구려 멸망의 비밀. 현 조작된 역사에서 한반도의 고구려와 백제를 멸망시킨 황제 당 고종 이치가 등장했습니다. 이분의 진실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당 고종 이치의 생애. 당 고종 이치는 중국 당나라의 제3대 황제이다. 당태종 이세민의 구남이며 이름은 이치이다. 모친은 문덕황후 장손씨이며 자는 위선으로 백제와 고구려를 신라와 함께 멸망시킨 황제로 잘 알려져 있는 인물이다. 4세 때 당태종에 의해 진왕에 봉해졌다. 큰형 이승건의 뒤를 이어 넷째 이태가 황태자에 올랐으나 649년 7월 10일 폐위되면서 황태자에 봉해졌다. 이후 아버지 태종이 죽은 지 5일 뒤인 649년 7월 15일 20세의 나이로 황제에 오른다. 그 후 이치가 병이 나자 즉천 황후가 정치를 대행하였으며 674년에는 황제의 칭호를 고쳐 천황으로, 황후를 천으로 칭하였다. 묘호는 고종이며 능호는 건릉이다. 위키백과 정도의 사전이라면 당고종 이치가 처음 봉지로 받은 진왕은 한자로 표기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치가 그곳을 기반으로 황제가 되는 중요한 봉지이기 때문입니다. 당고종 이치의 생애 중에 문제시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선왕의 후궁을 자신의 황후로 임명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의식이며, 그리고 황제의 호칭을 고쳐 천황으로 칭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마도 역사가 조작되면서 우리의 역사를 폄하하기 위해 근대에 이렇게 조작되었던 것입니다. 기원전 3897년경에 신시개천 이후 단군왕검이 등장하는 기원전 2333년까지는 제정일치의 사회로 천황이 종교와 정치를 모두 맡아 실행해 왔었고, 기원전 2333년부터는 천황의 인가를 받은 속세의 왕이 천황을 대리해서 모든 것을 직접 통치하는 위너테키돌 방식에 의해 황제가 되었고, 이들 황제를 역사에서는 천자, 즉 천황의 대리인 또는 아들이라는 칭호를 부여했던 것입니다. 천하의 황제인 천자를 인증하는 증표가 천부인으로, 천부인을 주는 주체가 천하의 중심 금성 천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천조의 왕이 천황이셨는데 왕부의 수장이 과연 천황이라는 칭호를 사용할 수 있었겠는가요? 천하 만민이 웃을 일입니다. 이렇듯 더럽게 조작된 우리의 역사가 하루빨리 복원되어 본래의 모습을 찾도록 우리 후손들이 분발해야 할 것입니다. 당 고종의 능호 건릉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경상도 고창의 산청과 성지를 인용합니다. 건흥산, 군북쪽 8리 지점에 있으며 진산이다. 건흥산 고성, 신라 문무왕 13년에 고열주 만흥사의 산에 쌓았는데 성의 둘레 3리다 라고 했습니다.
건 땅에 있는 지명과 능침이 건흥과 건릉으로 만흥사란 만이라는 지역에 있었던 사찰입니다. 평안도 귀성의 군명을 만년귀주라고 합니다. 귀주란 천주가 있었던 금강산 지역입니다. 황해도 문화현의 산천을 인용합니다. 건지산 고을 남쪽 오리에 있다. 신징의 고을 북쪽 사리에 있는데 진산이다라고 했습니다. 건지란 건 땅에 있었던 지명으로 이곳 문화현이 신시개천의 무대 천주가 있었던 아사달 삼위 증산 백악으로 당 고종의 능호가 천하의 중심에 있었던 것입니다. 백제 멸망의 비밀. 당 고종은 부항의 정관의 치를 이끌었던 유능한 가신들을 옆에 두고 대적으로도 강경한 입장을 취했다. 신라의 김최추가 654년 신라의 왕위에 오르자 신라의 정세가 불안하다고 생각한 백제와 고구려는 655년 정월 신라를 대대적으로 격공하여 33개의 성을 함락시켜 수도인 금성까지 위협한다. 거듭된 패배의 참담한 결과로 좌절에 빠진 의자왕은 계백 등 출정 장수에게 남은 군사 1만 명 중 5천의 군사를 주어 결사항전하도록 했지만 수적 열세의 패배에 모두 전멸했고 자신은 웅진성으로 달아나 남은 5천명의 군사로 대항했으나 얼마 버티지 못하고 결국 660년 7월 18일 항복을 선언한다. 그리고 의자왕을 포함해 왕족, 귀족, 일반 백성도 13만 명의 포로는 당나라로 끌려가고 말았다. 이로써 백제는 건국 678년 만에 신라와 당나라의 연합군에 의해 멸망한다. 수나라 편에서 남조의 역사 서진, 동진, 송제, 양진이 우리 역사의 백제라고 밝혀드렸습니다. 수나라 양견이 멸망시킨 남조의 진나라가 바로 백제로, 백제는 수나라에게 망했는데 현재 조작된 역사는 무왕과 의자왕을 삽입해서 당나라에 의해 백제가 멸망하는 것으로 조작했던 것으로, 이때 당의 세력이 멸망시킨 백제가 바로 경도인 서울에 있었던 수나라의 잔류 세력이었던 것이 역사의 실상입니다. 백제의 위덕왕이 있었던 곳의 지명을 밝혀서 백제의 위치를 밝혀드리고 당나라와 전쟁했다는 백마강 황산의 정체를 밝혀보겠습니다. 위덕왕은 백제의 제27대 국왕이다. 성은 부여, 휘는 창으로 성왕의 맏아들이다. 고구려는 554년 음력 10월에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는데 이는 성왕이 죽은 지 불과 3개월 만이었다. 고구려는 신라가 길을 열어주자 단숨에 웅진성까지 달려와 백제를 위협하였는데 위덕왕은 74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다. 고구려가 있었던 곳은 평양성입니다. 자, 그러면 백제의 수도였다는 웅진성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충청도 공주의 군명을 웅천, 웅진, 회도, 안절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웅천의 군명을 웅지, 웅구, 웅신, 병산이라고 합니다. 충청도 공주의 군명이 웅진으로 공주는 또한 고려 왕건의 공산 전투의 무대이기도 합니다. 현재의 공산은 대구의 근처에 있다고 했습니다. 대구의 팔공산과 충청도의 공주는 동일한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웅진이 군명인 충청도 공주의 노정을 인용합니다. 금강로, 금강남쪽 언덕에 있다고 했습니다. 비단금자의 금강, 금도, 금성은 개성인 서울의 지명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백제가 있었던 웅진성과 고구려의 안시성이 겹칩니다. 당나라와 백제가 싸웠다고 하는 백마강과 황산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백마강, 충청도 부여현의 산천을 인용합니다. 백마강, 현서쪽 오리에 있다. 양단포 및 금강천이 공주의 금강과 합류하여 이 강이 된 곳인데 임천군 경계로 들어가서는 고다진이 된다고 했습니다. 부여란 부리부리의 부도성으로 금강천이란 금강산에 있었던 하천이고 비단금자의 금강이란 천주가 있었던 금강산 앞에 있었던 강입니다. 황산, 계백장군의 얼이 담긴 황산의 지명도 살펴봅시다. 황주에 있었던 산이 황산인 것은 지리의 기본 상식입니다. 황해도 황주의 군명을 용흥, 대룡, 성성, 천덕이라고 합니다. 용흥과 대룡이란 이곳 황주가 용과 관련이 있었던 지명으로 황주는 제왕의 도시 관중과 천주가 있었던 금강산 지역으로 이곳 관중과 서울인 개성의 가운데 있었던 산이 황산입니다. 당나라와 싸웠다고 하는 백제는 금강산의 서울인 개성에 있었고 그것이 고구려의 안시성과 겹칩니다. 참으로 백제의 역사가 신기하지요. 고구려 멸망의 비밀. 고구려는 동맹국인 백제가 멸망해 이제는 신라, 당나라 양쪽에서 압박을 받으며 고립상태가 되었다. 당나라군은 고구려의 지리적 위치를 상세히 알고 있는 항복한 남생을 앞세운 공격으로 677년 1월 고구려의 북쪽 최북 방어성인 신성을 비롯 그 휘하에 16개 성을 함락시켰고 668년 2월에는 부여성과 휘하에 40여 개의 성을 함락시킨다. 그리고 그해 8월 평양성을 포위하였고 신라와의 협공으로 9월 20일에 마침내 평양성을 함락하는 데 성공하여 보장왕의 항복을 받는다. 이로써 고구려는 건국 705년 만에 멸망하게 된다. 고구려의 부여성은 불이부도의 당나라의 도성인 한성 국내성이라고 했습니다. 아니 왜 당나라의 도성을 고구려의 부여성이라고 했을까요? 고구려의 북쪽 최북 방어선인 신성의 정체도 밝혀봅시다. 경상도 성주의 군명을 성산, 가야, 신안, 벽진, 광평, 대주, 경산, 흥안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성주의 군명 신안에 있는 성이 신성으로 신안은 당나라가 있었던 관중의 한양장안이라고 했습니다. 왜 당나라가 있었던 곳에 고구려의 신성이 있었다고 했을까요?
황해도 신계의 군명을 인용합니다. 신성이라고 합니다. 평안도 안주의 성지를 인용합니다. 신성, 서쪽 안채성은 둘레가 410보이며 초루가 둘, 장령이 둘이고 남쪽으로 문이 하나 있는데 신이라 하고 남쪽으로 수열이 하나 있다고 했습니다. 안주의 서쪽 성이 신성이라고 합니다. 안주에 있는 성이 안시성으로 서쪽 성이 신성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신성의 비밀을 밝혀봅시다. 평안도 영변의 성지를 인용합니다. 철옹산성. 여기서 최치원이 말한 그 성이 곧 철옹성이다. 쇠독처럼 튼튼하다고 이런 이름을 붙인 철옹성은 고구려 때 처음 쌓은 이래 조선시대까지 서북방위의 중요한 거점 역할을 하였다. 철옹성은 본래 본성, 약산성, 신성, 북성 4개의 부분성으로 이루어지며 신성이 철옹성의 부분성이라고 합니다. 철옹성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당나라의 도성인 철성, 금성, 한성인 국내성이 철옹성입니다. 고구려의 신성과 부여성은 전부 조작이었던 것입니다. 고구려의 신성과 부여성이 당나라의 도성인 한성, 국내성이었습니다. 그런데 당 고종 이치의 역사 중 하나의 사실은 있습니다. 당 고종 이치의 평양성 공격입니다. 당 고종 이치가 공격한 평양성이 관중인 한양 장안에서 얼마나 가까이 있었는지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 여지승람을 통해 확인해 봅시다. 신증동국 여지승람 경도인 서울 용산의 지명을 살펴봅시다. 금수봉은 멀리 우뚝한 용산에 접하고 부벽로는 밑으로 도도한 배수를 굽어본다. 금수봉은 평양의 진산 금수산으로 이것이 서울의 용산과 접하였다고 합니다. 도저히 현재의 지리적인 감각으로는 상상이 되지 않는 장면이나 실제는 평양에 가까운 곳이 경도였던 것이며 그 경도인 서울과 관중인 한양장안은 또한 산 하나를 두고 서로 위치되어 있었습니다. 한양장안의 중심 관중에 있었던 황제국 당나라가 금강산의 개성의 안시성, 웅진을 공격한 것을 백제의 멸망, 금강산의 평양성을 공격한 것을 고구려의 멸망으로 각색해서 역사를 조작했던 것입니다. 당나라가 공격한 고구려의 신성과 부여성은 당나라의 도성이었습니다. 실제의 지도를 바탕으로 조작된 역사의 내용까지 들추어지는 것입니다.